안녕하세요. 하쿠나 마타타의 대표 이승택입니다. 저희는 아이들의 주체적 창의성이 발휘되는 연극 놀이터라는 슬로건 아래 다양한 연극 컨텐츠를 제작하는 기업입니다. 저희 단체 소개 및 주요 활동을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주로 문화예술교육과 공연 컨텐츠를 창작을 하고 있고요. 저희는 경기문화재단 꿈다락 토요문화학교, 경기도교육청 꿈의 학교 등 다양한 기관에서 사업을 진행한 경험이 있고, 음악극 헬리박스 브라운, 음악극 띵 등 다양한 어린이 연극 컨텐츠를 창작 및 실현하고 있는 기업입니다. 저는 2021년부터 한 어린이집에서 연극놀이 프로그램을 진행하고 있는데요. 그곳에서 발견한 문제로 이번 예컨대 프로젝트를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유치원 어린이집과 같은 유아동 기관에는 음악, 체육, 미술 등을 진행하는 특별활동들이 있습니다. 이 특별활동들은 흔히 얘기한 업체라는 곳에서 진행을 하고 있는데, 이 업체들은 한 가지 분야만 하는 것이 아닌 유아동 기관에 필요한 다양한 활동들을 진행하고 있는 업체였습니다. 그러다 보니 자연스럽게 컨텐츠의 질과 강사의 전문성이 떨어지는 것을 발견할 수 있었습니다. 업체는 업체 교육을 통한 강사를 파견하고 커리큘럼은 전문성이 약화되어 있었습니다. 그리고 주로 이런 기관들의 결정은 기관장들이 하다 보니까 보여주기식의 위주의 활동들이 많았습니다. 자연스럽게 아이들의 시선을 바탕으로 만들어지는 활동이 부재하다고 느껴졌습니다. 주로 강사가 앞에 나와서 어떤 시범을 보이면 아이들은 그 시범을 따라하고 자연스럽게 따라하기만 하는 그런 활동들이었습니다. 그러다 보니 그 프로그램에는 아이들의 주체성과 창의성이 부족하다고 느껴졌습니다. 저는 여기서 한 가지 질문이 들었습니다. 아이들을 위한 활동에 아이들이 어디 있는 거지? 그렇다면 아이들의 시선에서 아이들이 주체성과 창의성이 발휘될 수 있는 연극 프로그램을 만들어 보자 라는 생각으로 이번 예컨대 프로젝트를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저희 기업에서 이번에 하려고 하는 프로그램은 연극과 연극놀이가 결합한 예술활동 프로그램입니다. 매달 한 개의 이야기를 선정해서 4주간의 연극놀이 프로그램을 진행하는 식으로 이루어지는데요. 첫 주에는 전문 창작진들이 만들어낸 연극 공연을 아이들은 관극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나머지 3주는 그 이야기를 바탕으로 이야기 속 주인공이 되기도 하고 이야기 속 장소를 직접 꾸며보기도 하는 등 아이들은 이야기 극화 형식을 바탕으로 연극놀이 프로그램을 진행하게 됩니다. 저희는 올해 연극과 연극놀이가 결합한 예술활동 프로그램을 진행하였는데요. 저희는 당나귀 실베스터와 요술 조약돌이라는 동화책을 가지고 본 프로그램을 진행한 경험이 있습니다. 추가로 저희는 어린이 연극 컨텐츠를 개발할 계획도 가지고 있습니다. 이 어린이 연극 컨텐츠는 어린이를 위한 다양한 이야기들을 연극으로 제작하는 컨텐츠입니다. 그리고 아동기관에 직접 방문을 하거나 기획 공연으로 공연장에서 실현하는 공연 컨텐츠입니다.
저희 기업의 강점 및 차별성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전문성 있는 창작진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저희 팀원들은 아동 청소년 연극을 전공하고 공부하는 전문성 있는 창작진들입니다. 이런 전문성 있는 창작진들에게서 나오는 프로그램은 아이들의 창의성을 바탕으로 만들어지는 프로그램들이 기획 및 개발이 가능합니다. 즉, 아이들의 창의성과 놀이성을 바탕으로 강사와 함께 협업하며 만들어가는 그런 연극놀이 프로그램이 진행될 것입니다. 그리고 아이들에게 유효한 이야기를 연극과 연극놀이로 경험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아이들에게 유효한 명작 동화, 설화 등을 관객으로서 경험하고, 그리고 이야기 속 주인공이 되고 이야기 속 장면들을 직접 주체적이고 창의적으로 해석해서 다양한 감각을 통해서 경험할 수 있는 연극놀이 프로그램을 할 수 있다는 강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저희의 수익 창출 방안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앞서 말씀드렸듯 연극놀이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이 연극과 연극놀이가 결합한 예술 프로그램은 기관들과 연단위 계약으로 진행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어린이 공연 컨텐츠입니다. 아동 기관의 방문 혹은 공연장에서 진행되는 이 컨텐츠는 일회성 계약으로 진행될 계획입니다. 그리고 맞춤형 컨텐츠입니다. 유아동 기관의 행사, 예를 들면 재롱잔치, 학부모 참여 수업 등 기관의 니즈에 맞는 맞춤형 연극 컨텐츠를 제공하는 서비스로 일회성 계약으로 진행합니다. 이상으로 저희 하쿠나 마타타의 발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